저 오늘 일본에 갑니다. 근데 일본 가기 전에 건강검진을 좀 받고 그 다음에 인천공항으로 갈 것 같아요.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어두워졌어. 신기해. 어, 왜 이렇게 시원해?
근데 입구가 생각보다 넓은데?
응, 됐다. 맞다. 따라라라라라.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이게 있어가지고 안 꽂아도 되나 보다.
아, 근데 여기 불을 모르겠는데?
거기 없어?
그건 보일러 아니야?
응?
어?
터졌어.
이게 끝이?
개어두운데?
욕실도 괜찮은데? 어, 깔끔하니 괜찮은데?
조그맣다.
나쁘지 않아.
근데 되게 진짜, 진짜 어둡다.
근데 너무 짠. 잘 먹겠습니다.
빨리
나 병 생길 것 같아.
뭔가
차원이 달라, 병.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뭐 찾아?
음,
어, 두부 맛있어 보여.
그니까. 익었어?
핑핑 돌아버리겠지. Maniac.
개 맛있어? 두부를 지금 먹을래? 아니면 좀 더 이따 먹을까?
난 조금만 더 이따 먹어. 와, 미쳤다.
아, 좋아.
빨개.
맛있다.
응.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음, 고추가 많이 들어갔네. 맛있어.
와, 내가 그때 뭔가 막 나가사키 짬뽕이나 그런 그 일본식 전골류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응, 응,
기름져가지고. 근데 얘는 너무 맛있다.
응.
불 커서 그런가?
아니, 근데 이게 조금 안 느끼하고 매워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그치? 이거 빌려줄까? 한번 대볼래?
왜? 뭐?
너무 맛있어. 아, 근데 맥주가 미친놈이네.
음,
아니, 한자도 읽을 수 있어?
진짜 조금. 근데 거의 못 읽어?
야, 한자는 어려워.
응,
아, 아니, 이거 지금 안 나올 거지? 좀 이따가 나올까?
응, 응.
오, 눈치.
음.
고추를 넣어볼게요.
네. 여기 있는 한자 중에 읽을 수 있는 거 얘밖에 없어. 이게
장? 공?
장인가? 이랬는데 둘 다 틀렸으면.
아, 그래요, 뭐 어때?
음, 그래.
<laughs> 언어는 기세랬어.
응. 두부 이제 먹어도 되겠다.
내가 원래 두부 잘 안 먹거든?
응.
근데 얘 좀 맛있게 생겼어.
근데, 그니까, 튀었어, 혹시?
그 이번에, 아니, 괜찮아. 그 트위터에서 유행했던 젤리두부 있잖아.
어, 나 그거 궁금했어.
그거 같아.
그니까, 그런 느낌?
하루만 더 있다 가고 싶다.
아, 이거 그니까. 근데 일본은 약간 딱 3박 4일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응. 그리고 우리가 오늘 늦게 왔잖아. 그래서 더 아쉬울 것 같아.
그니까. 어. 응.
다음에 또 오자.
그래, 다음에 또 오자.
<laughs> 이제 첫날인데 벌써 다음.
다음에 또 오지.
아니, 두부 미친놈.
내가 가지고. 두부?
어.
유튜브로, 유튜브라는 줄.
완전, 두부 완전 미친놈.
여권 빌려준다 했거든.
음. 미친놈이지.
야, 두부 개맛있다.
연두부 같은데 또 막 연두부는 아니고.
약간 부드러운데 젓가락으로 집혀.
어, 엄마랑 오고 싶다. 엄마 진짜 좋아할 것 같아.
개맛있는데? 야, 어.
나라여서 그런가?
너무한 거.
그 명동 다이소 느낌이다. 돈키호테. 어? 저 킨더 젤리다. 내가 먹어보고 싶었는데. 과연 얼마가 나올지. 15만 원? 더 나올까?
나 한 15만 원 생각하긴 했어.
15만 원? 오. 지치셨나요? 네.
다 떨어진 거.
소문만큼 맛있진 않다.
음.
덜 익은 수플레 맛?
음.
덜 익은 밀가루 맛.
엄마를.
먹어볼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러게.
내일은 롤 먹어봐야겠다, 롤.
맛있더라.
남기겠습니다.
갑자기 좀 푸딩은 먹지만. 맛있어?
조금 신데 맛있다.
이게 설마 포크야?
응. 내가 버리려는 이유.
원래 옷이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찢어진 거야?
<laughs> 나 왜 찢어진지 모르겠어.
그만큼 찢어진 건 상상 못했는데 나 원래 옷이 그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옷이 이거.
응. 둘째 날.
너무 구겨졌어.
<laughs> 살려줘.
아무렇게나 놓고 왔더니 구겨졌네.
음.
맛있다. 계란.
혈당 스파이크를 위해 계란을 먹어주겠어요. 달라.
맛있지?
응. 근데 빵 자체가 되게 맛있네.
응.
어?
부드러워.
맛있다. 나 이따 이거 사온다.
응, 응.
계란 정도이긴 한데.
아, 진짜 덥겠다.
응. 일단은요. 밖에 습도 71%.
어?
체감온도 32도. 습도로 인해 더 따뜻하게 느껴지겠습니다.
그건 따뜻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뜨겁게요, 뜨겁게.
제습기 들고 다녀야겠는데?
<laughs> 세상을 제습해.
71%? 미친 거 아니야?
비 절대 안 온다. 좋다.
그니까. 원래 그래도 계속 온다 그랬었는데.
유호인 같다 했잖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춥고 덥고 그랬다?
나 언제 왔지? 다.
푸딩. 여기 이거 그거네.
응, 응.
먹어볼게요.
네.
와, 근데 되게 물 같다.
밑에까지. 취향 아닌가 봐.
아니, 습하진 않은 것 같아. 그냥 너무 뜨거워.
개 뜨거워.
유니클로 예약하고 왔습니다. 푸딩. 명란. 이게 제일 유명하지 않나? 메론?
맞아.
풀팝콘. 소스류. 헬디에서 커피 쇼핑을 좀 했는데 다들 한국말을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일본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카드. 와. 두바이 초코 같이 생겼어. 오리지널. 1,000원? 아, 4,500원이구나.
아, 오리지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짠.
네? 맛있어? 개 달아? 그냥 안 달아. 맛있다. 엄청 바삭하다. 응. 맛있다. 근데 하나 사길 잘했다. 응. <laughs> 그래서 약간 물렸을 때. 응.
먹고 싶었는데. 응. 커피 찾으러 갈래? <laughs> See you. 목걸이 사고 싶었어. 좀 이렇게 좀 길게 떨어진 목걸이. 10분밖에 안 줘. 나는 이거 할 거예요. 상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하나만 하고 언니는 두 개 한다 그래서 저 먼저 결제하러 왔습니다. こんにちは. 아, 예. 괜찮은데? 오늘 옷이랑? 귀여워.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rge, 아, 엑스라지 하길 잘했다. 너무 마음에 들어. 만족. 가자. 호텔에서 내 것만 세 봉지, 옷 이만큼. 캐리어 해체쇼 시작합니다. 옷 산 거. 엄마 거.
여기 캐리어 사이사이에 넣으면 과자가 보호되겠지? 그리고 내 거. 이거 10,000원인가 주고 산 거. 6,000원인가 주고 산 티셔츠.
2만 원인가 주고 산 셔츠.
하나, 셋.
응.
커피.
완전 이글루. 이글루 개 그거야. 그냥 영부가 그렇게 극찬 그거라니까?
뭐 먹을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샐러드랑 맥주. 어?
아니, 엄마한테 셀카 찍어 보내준다고.
아.
<laughs>
어?
여자야, 음식? 드레싱? 드레싱.
개짜.
어? 괜찮다고?
응.
예상 못한다.
그러니까 나는 그 약간 유자 드레싱 같은 건 줄 알고 대충 섞어서 먹었는데 잘 섞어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아삭아삭 씹혀.
무서우니까? 콘스프인가? 와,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못 먹겠는데? 그지? 연기 나는 것 봐. 가방에만 안 들어가면 돼. 옮길 걸 그랬나? 아니야, 근데 옮길 게 너무 많잖아.
밖에 나갔을 거야.
오, 오, 더워. 어머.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입에 맞아?
언니 소스 좀 찍어 먹어봐도 돼?
먹어봐.
음. 와, 진짜 맛있거든? 너무 덥다.
먹었다 뒤질 것 같은데. 열기가 막 맛있긴 해, 근데. 맛있긴 맛있다.
응.
어떤 거 먹고 싶어?
나 너무 떨리거든?
응.
1, 2. 근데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
응.
근데 나 찬이도 귀여운 것 같아.
응, 귀엽긴 해. 개똥이.
개똥인가? 맞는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한다.
오케이.
와, 재밌네.
또 없나?
근데 그 반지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 그니까.
찾아보자. 어? 어? 용복이 두 번 나왔다. 우리 뭐야? 우리 뭐야?
짜란.
나 먼저 뜯어볼게. 이거는 누가 봐도 용복이. 되게 순두부처럼 생겼어.
맛있니?
어우, 개맛있는데? 이거 찍으러 왔는데 영원히 공사 중. 대박 어딨어? 대박임. 너무 잘생겼어. 대박인데? 응, 황현진 봐. 아, 너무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떤 공원에 와서 냅다 앉음. 저기 학교였던 거 맞는 거. 진짜 학교 같다.
어우, 고기 냄새. 근데 우리 그 코스로 이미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너무 맛있다.
미쳤지, 미쳤지? 이렇게 미쳤지? <laughs> 미쳤지? 쫄깃쫄깃하지? 늘 새롭고 늘 짜릿해. 아, 미친 것 같아. 와규?
이게
나 왜 이렇게 빨리 먹지?
항상 맥주 먹을 때 너가 빨리 먹더라고. 항상 내가 느렸어.
그건 맞아.
<laughs> 마치 먹은 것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깐, 미안해. 하나, 둘, 셋. 그런가? 근데 일본이 좀 거리에 불빛이 좀 적다.
어.
<laughs> 가로등이 좀 적은 것 같기도 하고. 누가 봐도 관광객. <laughs>
바리바리.
야, 드디어 먹는다.
그래, 딱 이렇게. 이거 보이네.
저기요! 잠깐만. 아! 이렇게 이걸 세워봐. 여기 세우면 되는데.
이건 나의 체력분.
비타민도 먹었잖아. 왜 그래?
그니까 지금까지 살아있는 거야.
<laughs>
없었으면 이미 죽었어.
먹으면 안 돼?
것 같아 언니 그거.
냄새 맡아. 약간 산 거 같지 않아?
어.
시큼한 냄새 나지? 어씨.
<laughs> 아무거나 막 먹지 말라고.
큰일 날 뻔. 먹어야지 나도. 그 모찌가 맛있는데 그거.
뭔 뭐지?
차돌 그거.
응, 나 그것도 먹었어야 되는데.
나 방금 영상 찍다 보니까 생각났어. 내가 먹었던 게 기억나서.
나 그것도 먹어야 되는데.
내일 먹자.
그래.
우와, 우와. 완전 그 뭐야, 포도 냄새. 응, 녹았다. 빨리 먹어. 급하다, 급해. 와, 맛있다. 근데 이가 싫었어. 예상했단 말이야.
배부르지만 야식을 사온 대가다. <laughs> 꿀꺽 꿀꺽. 오사카에서 하는 축제인가? 오사카에서 하는 축제를 준비하는 거야? 아니야? 7월부터 무슨 축?
포카만 나 포카만 꺼내줄까?
짠.
한 입에 넣었어? 응. 왜 그런 짓을?
아, 출국장 들어와서 동생 위스키랑 아빠 거 사케 사고 저희 뭐 유명한 거 도쿄 바나나랑 이것저것 샀습니다.